여러분 정말 오랜만입니다. 저희 띵이 슬라임이 드디어 신상이 나왔는데요. 이번 나온 신상은 총 다섯 가지입니다. 자, 먼저 이거는 슈가 캔디. 설탕이 묻은 캔디라는 거죠. 그리고 이거고, 이거는 구엘밤. 왜 구엘밤이냐면 저희 최근에 스페인에 가서 구엘 공원을 봤는데 거기에 그 도마뱀 동상이 약간 이런 식으로 화장실 타일처럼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얘는 구엘밤이 되었고요. 얘는 하트 젤리. 왜 하트 젤리인지는 열어보면 여러분들도 곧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얘는 숲속 잔디인데요. 여기에 글리터들이 섞이면 정말 숲속 잔디 느낌이 날 거예요. <laughs> 그리고 얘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핑크 펄이 살짝 미세 펄이 들어가 있는 엔젤링이라는 슬라임, 이렇게 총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 나름 좀 촉감이 어, 이거 두 개는 약간 비슷하지만 이건 다 서로가 다 다른 다섯 가지의 신상이 나왔어요. 자, 숲속 잔디부터 만져보도록 합시다. 우선 향부터. 오, 향이! 오, 저도 몰랐어요, 이건. 어, 리얼 잔디 냄새인데요? 아, 진짜 풀 냄새가 나요. 아, 설마 그거 썼나? 피엔제이에 그 있어요. 갓 자른 풀 냄새. 그 풀 써버렸나 본데? 당연히 나는 <laughs> 녹차 냄새가 날 줄 알았는데 그 있어요. 향 중에 풀 냄새 향이. 그거 썼나 보다. 그 향이네. 잔... <laughs> 몰랐네, 진짜로. 아, 그리고 이 두루미통은 보시면 기존의 두루미통은 길이가 이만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요만해서 손가락이 그래도 웬만하면 들어갑니다. 그래서 훨씬 꺼내기가 좀 더 수월해요. 그리고 이거는 백이십 사이즈입니다. 통 크기 자체가 백이십입니다. 오호. 약간 개울가랑 느낌이 비슷해서 원래는 숲속 개울가로 하려다가 잔디로 바꾼 이유가 향 때문이었구나. 음.
바풍이 잘 안 생기네. 무거운 파츠가 있어서 그런지. 아, 근데 이게 초록 색깔 파츠인데 약간 옆면으로 봤을 때는 금색빛이 나가지고 금색이랑 초록 색깔 두 개를 넣은 것 같아 보이는데 사실 하나인가? 뭐, 하나, 하나인 것 같아요. 글리터 종류는. 근데 두 가지로 빛이 나네요. 근데 파츠는 생각보다 걸리적거리지 않아요. 두 개를 넣은 것 같아요. 이렇게 했을 때. 그쵸? 오, 뭔가 클리어류를 좋아하시면 되게 만족도가 높을 것 같은? 그리고 풀 냄새를 맡고 싶다면 클리어만 사기에 아쉬운 분들 클리어와 오백 원 차이거든요? 저는 이걸 적극 추천합니다. 구엘밤은 글리터밤이고요. 용량은 칠십입니다. 칠십. 근데 이게 칠십이라고 되게 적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괜찮아요. 글리터 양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서 바삭바삭 소리가 크게 나는 편입니다. 향은 레몬향, 레몬 냄새 나야 돼. 어, 레몬향 괜찮다. 레모나 향 같아요. 크런치 느낌이랑은 달라요. 왜냐면 크런치는 웬만해선 이렇게 바삭바삭한 소리가 나기가 힘든데 글리터밤은 글리터가 가득 찼을 때 이 글리터밤만의 약간 와그작 와그작 소리가 너무 좋거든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손도 안 따가운 것 같아요. 물이 없어요. 구엘밤 너무 마음에 드는데?
바삭바삭. 오이씨. 맞아. 옛날 글리터밤은 용량이 사십이었는데 확실히 칠십으로 조금 더 상향했을 뿐인데 만지는 촉감이 훨씬 풍부하네. 자, 이거는 슈가캔디인데요. 비주얼이 진짜로 캔디랑 진짜 많이 흡사해요. 그리고 진짜로 캔디 모양 파츠에 설탕가루가 붙어있어서 설탕가루가 플레이 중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정말 캔디, 신호등 그 캔디 그 느낌이에요. 음. 어, 이거 투명한 상태로 만지고 싶은데 녹아서 아무래도 액티를 뿌리고 만져야지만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은데. 뭐, 녹았어. 이, 녹아버렸어. 이거는 비주얼만 보고 구매하셔야 되지, 제 생각에는. 왜냐면 이 설탕 표현제가 은근 뭔가 플레이를 방해하는 느낌이 있거든요. 진짜 사탕 소리나. 소리는 진짜 대박. 클리어를 좀, 좀만 더 떼봅시다. 그 있잖아요. 사탕을 입에다 한가득 넣고 이에 부닥치는 소리 같은? 냄새는 파츠 냄새와 함께 달콤한 뭔가 사탕 냄새 나요. 파츠 냄새만의 그 고유의 파츠 냄새가 있거든요. 그 냄새가 나네. 근데 이거 진짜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오프라인 오신 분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아프다고 말씀도 드렸는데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 이렇게 얘끼리 만지면 아프니까 오히려 이걸 넣고 액티 조절해서 만지는 게 더 낫겠다. 녹았어. 어, 이게 훨씬 플레이하기도 편하고 소리도 더 잘 나네. 오. 오, 이거는 오히려 클리어를 넣어야 되네. 오. 음. 설, 살, 여기, 여기 설탕 알갱이 보이시려나? 이게 되게 웃긴 게 손에 붙는데 또 이렇게 반죽하면 또 안 붙어요. 그래서 이 끈적함이 이 무거운 파츠를 잡아주긴 하는데 플레이가 좀 약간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이거는 기포차도 예쁘다. 뭔가 미러볼 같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거에서 구엘밤이 제일 마음에 들고 그 다음은 이거. 바로 천사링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어, 이건 좀 잘 보여야 될 텐데. 약간 연하게 연핑크 색깔 반짝거리는 거 보이세요? 여기? 여기 보이세요? 요거 요거? 여기 뭐가 묻은 게 아니라 이게 저희가 따로 미세펄을 넣은 거거든요. 여기 미세펄. 여기 보이세요? 여기? 여기. 음, 아, 여기, 여기 잘 보이는데. 아, 여기 잘, <laughs> 여기 미세펄 넣은 거.
이 미세펄을 넣은 이유가 이 미세펄을 살짝 넣어서 직접 받으셨을 때 이게 이 미세펄이 어, 좀 약간 지저분하게 들어간 것 같지만 반죽하다 보면 코팅된 것처럼 정말 옆으로 비쳤을 때만 살짝살짝 보이거든요. 오! 어. 진짜 이뻐요. 빛에 이렇게 살짝살짝 핑크가 보이거든요, 이게? 이게 되게 영롱해가지고 클리어에 뭔가 이건 클리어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클리어 상태로 만지고 싶은데 조금 화려했으면 좋겠다 라는 저의 마음과 비슷한 분들이 있을까봐 천사 링 글리터와 천사 날개 모양의 반짝이가 같이 있는 파츠입니다. 향은 퍼퓸 향이라고 들었어요. 이거는 실물이 훨씬 이뻐요. 이 섞였을 때 핑크빛 도는 게 되게 예쁘거든요. 이거. 그리고 천사 링은 가지고 놀면 오도독 소리도 잘 나더라고요. 이렇게 뜯어서. 그러니까 통 안에 들었을 때는 모르겠는데 섞었을 때 내가 가지고 놀 때 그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얘가 둥글둥글해가지고 요 클리어에 들어갔을 때 그렇게 막 걸리적거리지 않더라고요. 날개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는데 투명해서 잘 안 보여요. 저는 개인적으로 천사링을 슬라임 처음 입문자에게 추천하고 싶어요. 그냥 막 엄청 화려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너무 완전 무난무난하지도 않은데 손에도 잘 안 붙고 클리어하니까 물 같은 느낌으로 만지다가 슬라임 매력에 빠지지 않을까?
아, 얘도 부풀어버렸네. 자, 마지막 하트 젤리입니다. 하트 젤리. 얘는요, 블랙 체리 향을 넣었습니다. 음. 하트 젤리는 향이 좋다는 평을 많이 받았어요. 어, 좋아. 클리어 느낌 좋아. 네, 클리어만 빼고 싶다. 오, 쉣. 아, 예쁘다. 이거, 이게 하트, 하트 젤리. 지금 하트인지 선지인지 모르겠는데요? 하트는 제가 알기로 다섯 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많이 넣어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너무 클리어 양이 적어져가지고 약간 선지 같아. 근데 색깔이 너무 예쁘다. 체리 색깔. 진짜. 블랙 체리 향. 아, 클리어 느낌 너무 좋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이렇게 만들었지? 이건 내가 만든 게 아니어가지고. 이게 스폰지에 들어가는 스-, 이 클리어랑 저 클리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얘가 좀 더 탱글탱글하고 기포가 좀 더 쨍하게 터진다고 해야 되나? 진짜 젤리 같아요, 젤리. 물 많이 먹은 젤리. 음, 뭐. 탱글탱글. 이 하트 젤리는 여기다 넣어서 오이, 오이, 어, 이러면 좀 하트 같아 보이긴 한다. 오, 하트 보인다. 어, 여기 안에 넣어야 보이는구나.
이게 좀 단단해요. 그래서 참 애매한 게 하트를 조금 넣어도 문제고, 한, 한번 두 개를 빼볼까요? 세, 그리고 클리어를 더 넣어드릴까요? 한번 하트를 빼보고 두 개만 빼보고, 그럼 더 플레이도 쉬울 것 같거든. 어, 이, 어, 뭔가 이 상태가 더 나은 것 같다? 근데 이게 훨씬 더 플레이하기가 편한데? 근데 그쵸? 허-, 좀 허전한 것 같아요. 네 개? 어, 네 개는 플레이하기 편하다. 어, 네 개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네 개 보기에도 좋고, 네 개가. 네 개가 뭔가 안정적이다. 어, 하트 모양도 더 잘 보이는 것 같아. 네 개가. 네 개로 가야겠다. 의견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이쁘다. 색깔 쨍해가지고. 어, 이거 하트 모양 같다. 하트. 재밌는 생각이 났어. 잘라보자. 하트를 요렇게 잘라보는 거야. 얇, 얇게 하트 모양이 남게. 너무 힘들다. 자르기가. 그리고 무섭다. 손 자를까봐. 여러분들은 하지 마세요. 오, 오, 뭐야. 오, 느낌 좋다? 이거? 안 돼, 안 돼. 에? 선지. <laughs> 에. 어잉. 혓바닥, 혓, 맞아, 혓바닥 같다. 아니야, 잘라서 가지고 놀아봐야겠어. 하트가 예쁜데 너무 커서. 으, 으, 으야. 방울토마토 껍질, 껍질 다 벗겨가지고 모아놓은 것 같다. 예. 왜? 근데 느낌은 좋다. 방울토마토 껍질 같지 않아요? <laughs> 적혈구, 적혈구. 재밌다. 아, 소, 여러분, 뭐가 제일 구매 욕구 땡겼습니까? 하트 젤리? 구엘밤 엔젤링.
자, 그러면 띵이슬라임 신상 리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바 하나도 안 섞고 이 번 쿠쿠볼 너무 마음에 듭니다. 어떡하죠?